저는 오늘도 월요일 베이킹 수업에 갑니다. 여수 가서 너무 많이 먹고 요즘 좀 살이 찌는 것 같아가지고 롯데백화점까지 걸어서 한 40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하철을 안 타고 걸어가려고요. 아, 근데 살까요? 이거를 체에서 조금씩 넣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이 여기 막이 꼈을 때 이렇게 칼로 이렇게 막이 여기 위에가 막이 하나 생겼을 때 이렇게 해서 갈라줘서 해주시면 더 예쁘게 좀 터져서 이 끝에는 조금 남겨두시고 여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막이 꼈을 때? 아, 네. 너무 맛있다. 어디서 수상한 사람이 오네. 선생님!
에?
여기 이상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에?
이상한 남자가 있다고 해서 잠시력에.
홍 박사님을 아세요?
<laughs> 미쳤네. 하지 마. 아니, 난 예쁜 풍경 찍고 싶은데.
끝까지나 사랑하 더 이상 하지마
따라오지 마, 카메라. 저희는 저녁 산책 왔어요.
지마 금지를 들어.
뮤비 아니야. 사랑하는 나 있잖아. 왜 저럴까요? 오빠!
가? 뭐야? 역시. 내가 오자고 잘했지?
괜찮아.
괜찮아?
음료수 사줘.
음료수 어딨어?
아니야, 그만 먹어. 오늘도 올라를 보러 가요. 오늘 애기 보러 가는 소감이 어때요?
아, 올라 빨리 보고 싶었다.
또 오늘도 울 거예요? 오늘은 21주 정밀 초음파 보는 날이에요. 그래서 보고 오늘 시댁 식구들을 모두 출동해서 거의 소형 버스를 타고 거제도로
벤츠 타고 가잖아.
벤스 <laughs> 몇 명이지? 우리 10명 넘나?
아니, 우리 8명.
8명이어서 벤츠 스프린터?
그거 9인승짜리 리무진으로 바꿔.
리무진 거의 연예인 놀이를 하고 거제도로 400km를 달려갈 거예요.
보면서 아, 애가 잘 움직여요, 막 되게 많이 움직여요 이런 게 나는 되게 좀
나는 심장을 너무 한참 봐서 나중에 불안한 거야.
아, 맞아. 나도.
그래서 어?
아, 뭔가 이상한가?
그래서 어? 약간 이랬는데 이제 알려주시긴 하겠지.
응.
근데 올라는 나는 발가락 볼 때 울었어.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울었어.
내 발바닥에다 찍어야겠다.
근데 올라가 <laughs> 엎드려 있는데 날 닮은 것 같아.
지수야, 맨날 엎드려만 있을 걸.
제가 엎드려서 자고 엎드린 자세 좋아해가지고 계속 엎드려 있어. 가자. 와, 삼행이네. 펜스. 물의 첫 펜스네.
그지?
대박이다.
앞이 뚝
그러네. 앞이 제일 안 좋은데? 하지만 오빠 옆에 앉을래. 유부초밥 먹으면서 시댁으로 픽업을 갑니다. 일종 기사님 출발!
네. 네.
<laughs>
차 커가지고 집중해야 돼. 이거 내 차랑 달라갖고.
그래, 사고 치면 우리 집 망하는 거야. 폐가망신이야.
지수야, 이 정도 괜찮아.
안 괜찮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사람들 있잖아. 그럼 아빠 손잡고서 봐. 그럼 아빠.
집으로는 생각지도 안 했지.
오빠도 맨날 뭐라는데.
지수 제발 뛰지 마. 본인이 알아서 해야지. 우리는.
의자 밑에 있습니다. 구명동의를 착용하실 때는 우선 조끼를 입듯이 양손을.
이리리 연서야.
할아버지 공장 냄새가 났네. 안 좋은 냄새다 이거예요.
22주 5일째 되는 날이에요. 오늘도 월요일이어서 베이킹 클래스에 걸어서 운동 겸 가고 있어요. 병원 갔다 온 거 살짝 얘기해 드리자면, 저는 여태까지 큰 이벤트, 사소한 이벤트들은 있었어요. 수치가 낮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큰 이벤트들은 별로 없었는데, 태반 길이랑 양수 이런 것도 체크해야 된다고 하시면서, 태반이 원래는 아기 위쪽에 높이 착상을 해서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가 자궁 경부, 자궁 입구에서 1.7cm밖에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이게 조금 지켜봐야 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검색해서 보니까 이게 약간 하위 태반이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저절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긴 한데 안 올라가면은 그냥 빼박 제왕절개를 해야 되더라고요. 올라는 아직도는 모르겠고 아무튼 여가예요, 여가. 그래서 둘 다 아직 시기가 많이 남아서 편하게 그냥 마음 먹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계속 제왕절개랑 자연분만을 선택하는 게 너무 선택장애로서 힘들다, 그냥 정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러다가 빼박 제왕절개를 하게 될까 봐 조금 무섭기도 해요. 엄청 반질반질해.
귀여워.
뭐라고?
쪼로로.
쪼로로가 누구야?
응?
쪼로로가 누구예요?
쪼로로.
그럼 어디서 잘 거야?
너 침대에서 자야지.
씻고 잘 거야?
네.
이게 뭐야, 집에 들어오자마자.
우리 2000일이잖아.
2000일이야 오늘이?
지났어.
그래? 오빠. <laughs> 근데 이거 퍼즐 오빠가 맞춘 거야?
그 2000 피스야.
언니.
왜?
근데 이것도 어디다 놔야 돼? 이렇게 작은 집에 이렇게 할 거야?
이사 가잖아.
돈 아니야?
돈 아니야, 편지야. 끊어.
왜 돈 아니야, 왜? 아, 나 순간 돈인 줄 알고 조금 설렜는데.
어,
이거 뭐야, 진짜 웃기네. 어디서 맞췄어?
조기혁이야.
아니, 회사 갔다 왔는데 오빠가 저런 퍼즐이 엄청 크게 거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했더니 만난 지 2000일이 지났대요. 그래서 편지도 이렇게 썼어요. 편지 읽어보려고. 2009일이고 2000일에 맞춰서 하려고 했는데 퍼즐이 늦게 와가지고 이제 주는 거래요. 이거 보는데 왜 눈물이 나지? 이게 결혼해서 같이 사니까 맨날 집에 있다가 가끔씩 없으면은 약간 자취하는 느낌 나요. 가끔은 좋긴 하거든요. 근데 저도 그렇고 오빠도 편지에다가 하루 종일 자고 놀고 하다가도 한 몇 시간 지나면 좀 허전하다고.
제가 말이 많은데 내일 와가지고 이제 혼자 제잘제잘 거리면은 귀는 <laughs> 아프겠는데 그게 행복하다고. 임신해서 몸이 많이 바뀌고 호르몬도 바뀌고 해도 가장 가장 사랑한다고 적어놨어요. 저 퍼즐도 이제 올라가 잘하면 올라가 크고 부수고 맞추고 할 거라고. 처음에는 막 저런 퍼즐을 지금 우리 집에 뭐야? <laughs> 이러면서 그랬는데 이거 편지 보고 의미를 아니까 되게 감동적이다.
잘 하라고 그러니까.
반응을 알고 싶어서 전화한 거야?
아니 너무 오열하고 계실까봐 내가 좀 달래주려고 전화했지.
아, 오열은 아니고 근데 좀 잘 썼다.
어, 내가 좀 쓰면서 눈물 나더라고.
이번에 좀 에프틱하게 썼어.
뭐라고?
F 느낌으로 썼네.
아, 근데 쓰면서도 참, 아, 그래도 아직 내가 F력이 있구나.
응. 감수성이 빡 올라왔네 갑자기.
원래 그 저녁에 쓰면 그래. 하루 5분 탈무드 태교 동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몇 달 만이죠?
<laughs> 지수야, 어쩔 수 없어.
수염은 왜 기르시는 거예요?
기도를 하려는데 어디선가 생쥐 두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올라 자는 거 같은데?
어? 올라야.
움직이지도 않아.
올라야, 좀 움직여봐.
올라 자.
어?
올란 책을 싫어하나 봐.
지수야. <laughs>
<laughs> 원래 이 시간 활발한 시간인데 자는데?
생쥐들은 숨을 곳을 찾아 헤매고 있었습니다. 태양보다 힘센 자가 도대체 누구입니까? 구름이다. 나의 빛이 아무리 강해도 구름이 끼면 세상이 금세 어두워지지 않느냐. 그러니까 겸손해야 돼.
어.
어? 태양도 산도 구름도 다 자기는 힘이 세다고 안 했다고.
말을 못하니까.
뭐가? 아니지. 동화에서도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겸손해라. 어? 항상 겸손해야 돼, 올라야. 알겠지?
올란 자.
일어나.
민경이 따라하는 거야?
<laughs>
어제 당근 라페를 만들어서 당근 라페 샌드위치를 했어요. 진짜 당근 천국이다. 그리고 스프.
뭐야?
당근 지옥.
당근 만들었어?
아니야, 밑에 그 크림치즈.
당근 파티, 당근 파티네.
근데 이런 샌드위치 진짜 있어.
참치를 넣었어야지. 어디서 이런 걸 사 먹어? 알았어.
당근 라페라는 게 있어.
알았어. 고마워.
괜찮은데? 네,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지수가 삼겹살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요새 외식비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식비 절감을 위해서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있어요. 열심히 놀았어, 열심히 일해야지.
이제 딱 23주 되는 날이고요. 정확하게 2주 1일 뒤에 드디어 임당검사가 예약이 돼 있어요. 근데 임당 아닐 것 같긴 한데 제가 원래는 좀 건강하게 계속 먹다가 입덧으로 못 먹다가 그리고 그 뒤로는 갑자기 이제 배달 음식을 엄청 많이 먹고 해가지고 그 2주 정도까지는 좀 건강하게 식단 관리를 저녁만은 해보려고 아침은 간단하게 두유나 다른 거 조금 먹고 점심은 일반식 회사 급식 먹고 저녁만은 좀 건강하게 먹어보려고요. 계란 두 알에 당근 라페 제가 또 이거 만들었거든요. 이거 맛있죠? 당근 라페랑 그리고 밥 먹고 바로 헬스장 갈 겁니다. 요만큼.
그러니까 처음에 검사할 땐 괜찮은데 이게 들을 때가 진짜.
그래, 다 맞는 얘기야. <clears throat> 몰라, 책 싫어하나 봐.
깨워봐. 아니, 깨워봐. 이렇게 해서.
몰라야. 밥 먹으러 가자.
성진 씨.
어?
갑자기 치킨 먹으러 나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예요. 왜 두 개야? 두 개 시켰어?
어? 맥주 하나 시켰는데?
하나씩 하나 시켰는데. 잠시만요. 네.
하나, 예, 임신해가지고.
네. 아, 네네.
<laughs>
나 너무 맥주 먹게 생겼나?
지수야, 아니야. 임산부가 잘생겨서 그래. 기분 좋아지죠?
임산부 같지 않단 말이 제일 좋아요.
그, 지수야, 올라한테 지지야.
열일하고 먹는 금요일 퇴근길의 맥주.
아,
어떠십니까?
지린다, 진짜. 아, 이 맛이지.
진짜 맛있겠다.
보갈퐁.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인 것 같아. 아, 진짜 다다음 주까지 살 빼려 그랬는데.
왜?
임당검사랑 발리 가니까
델리?
다이어트 하려고 그랬는데 기영이가 치킨 먹자 그래서.
어디 갔어? 하나 더 시켜야겠다. 난 맥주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실제로 그래.
올라야 밥 맛있게 먹었어?
왕자가 이렇게 딱 있잖아.
네 해야지 올라.